목포 유달산과 목포대교가 한눈에 보입니다. 바다는 잔잔한 장판 같습니다. 여기는 제임스 아일랜드 목포 장좌도입니다. 모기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저를 무차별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오늘이 유월 삼십일일 밤입니다. 모기가 너무 물고 뜯고 해서 이렇게 옷을 입고 눈도 물, 눈 있는데도 물고 그래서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날씨가 덥지 않아서 이렇게 옷을 입고도 견딜만 합니다. 어, 모기가 너무 많습니다. 모기는 나의 친구지만 이거는 너무 심합니다. 아, 아, 모기, 모기와의 전쟁입니다. <laughs> 그래도 좋습니다.